아, 이대근님 반갑습니다. 네. 아, 이대근님 반갑습니다. 네. 아, 이대근님 반갑습니다. 네. 아, 이대근님 반갑습니다. 네.
두 부부 이수연 씨한테 느닷없이 군산 놀러 간다 왜 전화했냐? 뭐 얻어먹으려고? 지랄하고 있네. 아이고, 야, 그런 그 그 이수연 씨가 뭐 군산에 있던 뭘던 옛날에 뭐 언젠가는 뭐 군산에 한번 놀러 가면 어쩌저쩌 해서 뭐 해가지고 약속도 어, 안 하고 어 간다고 했었는데 일 있었다고 한 거 얻어먹으려고 하면 뭐 무슨 미쳤니? 그런 데 가서 얻어먹게? 내가 살 수 있으면 내가 사는 거고 그 사람이 살 수 있으면 그냥 사는 거지 사람들아. 아이고 어디 뭐 이상한 게 들어와가지고 또 지랄이요. 아 이거 이거 이거를 아, 네, 이수연 씨한테는 이수연 씨 저 사람 뭘 왜 저런 얘기를 하는지 몰라. 어? 나 마지막에 나하고 통화할 때 주변 주변 사람 도움 뭐 물어 궁금한 거 있어서 내가 물어보고 가르쳐주고 끝났잖아. 근데 왜 이제 와서 뭐 어디에 또 휩쓸려가지고 또 그래가지고 그런 말 함부로 써. 개인정보를 뭐 내가 먼저 알아냈는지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말도 안 되는 것 같다가 이게 이상한 소리 하지 말아요. 좀 방송에 좀 그만 좀들 빠져. 유튜브가 뭐라고 자꾸 그런데 빠져가지고 심취하고 심취하고 글 하나하나 했다가 무슨 또 어떤 이야기를 받으려고 방송을 해. 방송을 방송을 하면 되지. 그게 모든 게 안, 안, 안 보이는 게 아니야. 근데 내가 난 안티라면 내가 뭐, 안티라면 상관이 없지만 안티가 아니고 그래도 한때 알, 알았던 사람들이 나를 비아냥거리면 안 되지. 본인들이 어떻게 본인들은 뭐 어떤 삶을 살았길래 사람들이 이렇게 비아냥거려. 답답하게. 아유 참. 이거 언제 통화한 거야? 통화한 지가 언젠지도 모르겠네. 어? 옛날 옛적에 통화했을 때 나한테 어? 이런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뭐 해가지고 물어봐도 내가 친절 친절 친절하게 내가 내 생각은 이러이렇다고 이렇다 앞으로 이런 게 이렇게 흘러갈 수 있는 상황이다. 어? 나 알려줬잖아. 어? 내 경험담을. 어, 고맙다며. 그 그걸로 끝난 거, 그 뒤로 끝난 거 아니야? 나는 그, 그 뒤로도 글쎄 인천방에 인천 명천형님 방에 있는 줄 알았더니 언제 또 그렇게 그 인천 명천형님 방에서 나와가지고 또 그 여성방에 들어가 있어? 어? 모르겠네. 예. 글쎄 아까 어떤 방에서 뭐 옛날에 인천에서 알고 있었던 이수연 씨라는 분이 있어요. 이수연 씨. 그 뭐 옛날에 이수연 씨라고 있습니다. 이수연 씨. 글쎄 나 그분하고는 아무런 감정이 없는데 아무런 감정이 없는데 나를 비아냥거리고 나를 비아냥거리고 그런 게 왜냐면 자기 방에 있는 뭐 응원하는 유튜브가 뭘로 어떤 말로 인해서도 그렇고 타 방에서 또 어 글쎄 그렇게 나쁜 감정이 없는데 뭐 나를 싫어했다고 어 그렇게 하고 뭐 뭐 뭐 내 연락처를 어떻게 알았냐고? 글쎄 내가 연락처를 물어봤을까?
내가 인천에서 인천에서 응원할 때 인천에서 응원할 때 전화번호 하나 내가 안 물어본 사람이야. 착각들 하지 마, 착각들. 나는 시청자일 때 시청자일 때 내가 이 업을 하고 있으면서도 누구한테 진짜 그때 당시에 명함 하나 준 적이 없는 사람이야. 어? 누가 뭐 달라지도 않았겠지만 명함 하나 주면서 전화번호 같은 거 내가 물어보지 않은 사람이야. 내가 시청자일 때 이 내가 이 음, 가게가 오픈돼 있기 때문에 일부 시청자 몇 두세 명? 두세 명, 세네 명 정도가 나한테 전화 왔고 뭐 만남이 있었고, 글쎄 옛날에 어디 뭐 선유도인가 어디 뭐 놀러 간다고 막 그랬을 때 어떡하다가 연락처를 알게 됐으면 알게 됐을까. 그렇게 하고 본인 나한테 어떤 상담을 했었어? 어? 이수연 씨, 이수연 씨, 그 나한테 어떤 상담을 했던 거 기억 안 나? 어? 그 뭐 형이 옛날에 뭐 형령형령 하니까는 뭐 뭐 다 뭐 형령형인가 뭐 어쩌고 저쩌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내가 뭐라 그랬어? 내가 당신을 거론을 했어, 뭐를 했어? 뭐 내가 나를 뭐 내가 불법으로 뭐 정, 전화번호를 알아낸 것 마냥 나한테 무슨 상담했어? 어? 나한테 무슨 상담했냐고. 고맙다며. 고맙다며. 야, 사람이 이렇게 바뀔 수가 있는 건가? 어, 좀 싫어지더라도 그냥 굳이 뭐 내 얘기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? 응? 싫어지더라도 내 얘기 안 하면 내 얘기 안 해도 되는 거 아니냐고. 내가 뭐 전화번호를 어떻게 알아? 나도 진짜 기억이 나도 진짜 기억이 안 나. 전화번호를 어떻게 해서 알게 됐나? 어? 근데 나는 뭐 불법 같은 걸로 전화번호를 누구 걸 알아내지 않아. 나는 지금 이 방송하면서도, 어, 이 방송하면서도 있잖아. 방송하면서도 누구와 누구와 통화하고 싶으면 나는 상대방한테 그걸 타지, 의견을 타진을 해. 옛날에 한번 어떤 시- 실수한 적이 있어, 실수한 적도 있긴 하지만 의견을 타진해서 아, 누가 누구님이, 누구누구님이 혹시나 전화번호 알고 싶은데 내가 지금 웬만하면 안 가르쳐 주려고 노력을 하지만 옛날에 초창기 때 이 방송을 하고 있을 때 어떤 님이 전화번호를 알고 싶습니다 하면은 어? 난 그 상대방한테 물어봐서 저기 죄송한데 어떤 어떤 님이 통화 한번 하고 싶다는데 전화번호 가르쳐드려도 됩니까? 난 이렇게 하는 사람이야. 어? 난 임의대로 뭐 누구한테 어떻게 하는 사람이 아니야. 근데 내가 전화번호를 불법 뭐 개인정보 뭐 개인정보에서 어떻게 내 전화번호를 하느냐고?
근데 어떻게 뭐 나, 나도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기억은 안 나는데 내가 뭐 당신 연락처를 알려고 하진 않았을 것 같은데. 근데 중요한 건 이수연 씨, 마지막에 나랑 통화한 게 꽤 됐잖아. 옛날에 통화하고 안 했잖아. 근데 마지막에 통화했을 때 나한테 어떤 이야기 들으려고 했던 거 아니었어? 내가 그래가지고 이런 이런 상황에서 이러이러하다, 어? 이러이러하다 그랬더니 어, 어, 고맙다고 하지 않았었어? 내 전문 분야에 대해서 누가 누가 일이 있어가지고 물어봐서 그런 기억은 싹 사라진 거야? 어? 그런 기억은 싹 사라진 거야? 어? 왜 남자 남자들이 그래? 그냥 좀 뭐 내가 싫으면 그냥 싫은 대로 있으면 되지. 뭘 그걸 뭐 뭐라고 채팅까지 치면서 채팅까지 치면서 뭐 어쩌고저쩌고 떠들어. 아 정말 내가 이 유튜브 유튜브로 인해서 병 들어가는 게 이래서 병 들어간다는 거야. 시청자들이. 응? 아 본인들이 응원한 본인들이 응원한 유튜브들은 그렇게 깨끗해 이 바닥에서? 어? 이 바닥에서 누굴 어떤 유튜브한테 깨끗 백 퍼센트 뭐 한 단 일의 흠도 없다고 누가 자부할 수 있어? 내가 봤을 때는 각자들 응원하는 방의 유튜버들 있잖아. 글쎄 누구 못지않게 방송을 잘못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다들 어? 그 굳이 뭐 저기 어? 마다방까지 가가지고 그렇게 채팅 칠 일이 뭐 있어? 어? 어 희한하네. 왜 그러 살지?